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은 5월 25일 오전 7시 6분입니다. 자, 이것은 공개방송이고요. 차트적으로 보면 일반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차트 상단선을 끄세요. 차트 상단선을 끄시고, 그 다음에 QQQ 같은 경우도 이렇게 추세선을 끄세요. 추세선을 끄시고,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여기와 여기 상단 저항선, 하단 지지선, 하단 지지선, 1번 지지선, 1번 지지선이 뚫렸고, 지금 2번 지지선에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여기 squeeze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squeeze 현상. 그리고 대략 보시면 월말에 29일이나 30일 날 어떻게 된다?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다. 아마 30일 날 PCE는 좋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좋게 나올. 중요한 거는 PC 전에 주가가 얼마나 오를지, 그리고 여기서 주가가 이거를 돌파하고 콜을, 그러니까 QQQ 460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하기는 옵션적으로도 힘들다. 그래서 저는 멤버십 분들한테 APPLE은 홀딩해도 괜찮다. 그리고 채권도 리스크가 있지만 어차피 저희 멤버십 분들은 채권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잡았을 겁니다. 제가 이때 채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상관이 없다. 채권 금리가 최소 저희 멤버십 분들이 잡은 4.6, 10년물 기준으로 4.6 이상 돌파할 확률은 낮습니다. 왜? PCE도 낮고 낮게 나올 거고, 지금 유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 달 CPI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달 CPI도 그럭저럭 평타는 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SOXL 같은 경우도 지금 하단 여기 추세선을 끄십시오. 하단 추세선 이하로 뚫리면 문제가 생긴다. 폭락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 조정이 일어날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저는 그 멤버십 분들이 상담을 하셨을 때 제 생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드렸냐? 분할 매도가 맞다. 다 파시든지, 이 차트 패턴이면 단기적으로 이런 하락 패턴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다 파시든지, 아니면 분할 매도가 맞다. 분할 매도, 분할 매도. 그리고 5월달 같은 경우도 어제는, 그러니까 오늘 새벽장 오를 거야 우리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일일 유동성을 계산을 해보니 오른다 라고 나왔고, 아래 그 NVDA 실적 발표 날 주가 하락하는 것은 일일 유동성이 50포인트나 감소가 있었어요. 감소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것을 우리는 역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었다. 저희는 무엇으로 항상 기준을 삼느냐?
첫째, 옵션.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옵션. 그 다음에 둘째, 일일 유동성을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만 할 수 있는 일일 유동성을 기준으로 사고를 한다. 왜? 일일 유동성을 알고 있으면 해당 일 전, 하루 전 증시의 view를 대략적으로 우리는 가늠할 수 있다. 일일 유동성이 풀리면 증시가 거의 다 오릅니다. 거의 다 오른다. 근데 실적 기간에는 일일 유동성이 안 맞다. 근데 실적 기간이 이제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일일 유동성 흐름이 맞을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1년 넘게 모니터링한 결과 이 일일 유동성 view 따라 가면은 거의 80%는 적중을 한다. 그래서 지금 작년 7월 말부터, 당연히 작년 7월 전에는 제가 많이 틀렸었습니다. 그때는 옵션 연구를 안 했고, 그때 많은 손실을 보면서 지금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이 폭등을 했죠. 다 맞추죠. 다 맞추고 있고, 그렇게 다 맞출 수가 있게 된 그런 계기는 고통스러운 시간에 대한 반성을 하고 나서, 특히 옵션 분석을 하고 나서 이렇게 다 맞출 수가 있다. 5월 달도 지금 다 맞췄죠. 5월 25일 이번 주까지 다 맞췄습니다. 오늘 오르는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안에 엔비디아 고점이다. 엔비디아 실적 나오고 나서 장전 고점입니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제 오르는 거 말씀드렸고, 이제 남은 거는 4영업일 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휴장이고 남은 거는 4영업일인데 이거 다 안 맞출까요? 뭐 PC 때 증시 상승할 거고, 근데 나머지 3영업일 동안 얼마나 하락할지 그걸 모르겠다. 자, 이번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과연 5,500으로 갈 수 있을지 매일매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부터는 도박입니다. 저희 멤버십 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부터 도박이다. 도박. 감사합니다.